아이가 품 안에서 방긋방긋 웃고 아장아장 걸으며 재롱을 부릴 때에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엽지요. 그러던 아이가 크면서는 어떤가요? 슬슬 말을 안 듣기 시작하면서 마치 부모 속을 썩이기 위해 태어난 것만 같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하려고 결혼하고 행복하려고 자식을 낳아요. 그런데 살다 보면 불행하기 위해 결혼하고 불행하기 위해 자식을 낳은 것처럼 괴로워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대화가 길어지면 큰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입씨름이 길어진다는 것은 누가 옳은가 그른가를 두고 시비를 가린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과연 부모와 자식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너덧 살먹은 아이가 엄마에게 저항하는 방법은 떼쓰는 거예요. 떼쓰기 중에서도 제일 강력한 것이 밥 안 먹기지요. 밥 먹다가 숟가락을 탁 놓고 가면 엄마는 밥그릇 들고 따라다녀야 합니다. 그런데 중학생쯤 되면 애가 밥 안 먹는다고 해서 부모가 눈 한번 꿈쩍하지 않아요. 이때 부모를 꼼짝 못하게 하는 방법은 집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는 아이를 찾으러 정신없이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스무 살이 넘으면 집 나가는 정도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때는 죽어버리겠다는 말로 부모를 위협합니다. 그럼 어떤 부모라도 자식에게 지게 돼 있습니다. 반면 스님인 저는 부모가 아니어서 아이들을 교육하는 게 오히려 간단합니다. 아이가 밥 안 먹는다고 떼쓰면 밥 그릇 치워버리고 절대 밥을 안 줘요. 제발 밥 좀 달라고 사정할 때까지 안 주면 아이 버릇이 고쳐집니다. 집 나간다고 하면 그래 나가 하고 문을 걸어 잠급니다. 그렇게 하면 나쁜 버릇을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데 부모는 마음이 약해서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이게 부모들의 약점이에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이 말이 진리입니다. 자식과 싸워서 이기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그러려면 부모가 먼저 정을 딱 끊어야 해요. 그런데 부모는 자녀에 대한 애정과 집착이 크기 때문에 정을 끊기가 힘들어요. 누구보다 자식이 그 사실을 더 잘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을 이기기 힘든 거예요. 따라서 애당초 자식과 끝까지 싸우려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자식이 하자는 대로 따르라는 말은 아닙니다. 아이가 고집을 피우면 얘기를 들어보고 그래, 내 마음대로 해라 하든지 부모 방식대로 해버리든지 빨리 결정해야 합니다. 오래 끌다 보면 결국엔 부모가 지게 되어 있어요.
자식과 협상을 할 때에는 되도록 빨리 끝내고 안 되면 포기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간 낭비하고 화만 나고 자식을 미워하게 돼요. 부모가 자식을 미워하는 것은 자식이 부모를 미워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괴롭습니다. 그러니 자식과 갈등을 일으키는 것은 무조건 부모 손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자식을 이기지 못하면서도 부모는 자식 걱정을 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식이 말을 안 들어요. 공부를 안 해요. 성적이 나빠요. 대학 시험에 떨어졌어요. 이처럼 아이 때문에 힘들다고 하소연하는 분이 참 많아요. 그러면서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이런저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부모부터 고치십시오. 부모는 애를 문제 삼아 겉으로 드러난 현상만 갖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아이의 문제를 근원적으로 보지 못하면 결코 해결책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의 근본을 보려면 먼저 부모와 자녀의 인연 관계를 살펴봐야 합니다. 아이는 생물학적으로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받아서 태어납니다. 밖으로 드러난 모습이 엄마와 아빠 중 누군가를 조금 더 닮았다고 해서 그걸 보고 엄마 닮았다, 아빠 닮았다 말하지만 몸 전체 구성으로 볼 때는 절반씩 닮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엄마에게 없는 것, 아빠에게 없는 것이 아이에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유전자는 밖으로 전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잠재된 것도 있어서 그것이 후손에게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는 유전자를 준 부모만을 닮을까요? 만약에 병원에서 아이가 바뀌어 십 년 넘게 키웠다면 아이의 생각이나 행동은 낳아준 부모를 닮을까요? 길러준 부모를 닮을까요? 당연히 길러준 부모를 닮습니다. 생물학적 유전자는 물려받지 않았지만 음식 먹는 습관, 생각하는 방식, 말하는 버릇 등이 모두 길러준 부모를 닮아요. 그러니까 엄마라는 말은 낳은 사람이라는 뜻도 있지만 정확하게는 기른 사람을 뜻합니다. 또 생물학적으로 볼 때 아이는 엄마와 아빠를 절반씩 닮지만 행동이나 사고방식은 대체로 길러준 엄마를 닮습니다. 만약 아이를 어릴 때 할머니가 키웠다면 아이의 마음 바탕을 형성하는 핵심은 할머니를 닮게 됩니다. 밖으로는 할머니라 불리지만 실제로는 엄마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 유모가 아이를 키웠다면 호칭은 유모지만 아이의 마음에서는 유모가 곧 엄마입니다. 만약 아이가 문제 행동을 한다면 모두 길러준 엄마로부터 배운 거예요. 배운다는 생각도 없이 받아들였다가 어느 순간 모습을 드러낸 것이지요. 이 문제 행동이 어릴 때부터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사춘기가 되면서 부쩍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자녀가 사춘기가 되어 전에 안 하던 행동을 하면 사춘기를 심하게 앓는다. 친구 잘못 사귀어서 이상해졌다라며 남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하지만 아이는 그렇게 될 씨앗을 이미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씨앗이 나쁜 친구를 만나거나 환경이 변하거나 엄마 아빠와 의견 대립이 일어났을 때 싹을 틔운 거예요. 씨앗이 없었다면 싹이 트지 않겠지요. 그렇다면 이 씨앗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우리는 흔히 업은 한 개인이 스스로 짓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히 표현하면 어린 시절에 형성되는 업은 아이가 짓는 게 아니라 부모, 특히 엄마로부터 주어지듯이 본받아 형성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아이가 살아가면서 스스로 지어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만약 지금 내 자식이 사랑스러운 아이가 아니라 왼수처럼 느껴진다면 바로 부모, 그중 기른 엄마가 뿌린 씨앗의 결과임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